민주당 하고 있는 행태 보면은요, 엽기적이다라는 표현으로도 모자란데 사법 무력화시키고 삼권 분립을 형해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시도도 그렇지만 드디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조인철이라는 민주당 국회의원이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는데 이 내용이 뭔고 아니요? 유튜브상에서 또 온라인상에서 유통금지되는 불법 정보를 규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유튜브로 올릴 수도 없고 온라인에 게시할 수도 없는 거예요. 다 불법이 되는 겁니다. 이 불법 정보의 기준이 뭐냐? 내란 선동이 있어요. 내란 선동이 뭐예요? 아니, 윤석열 대통령 탄핵됐잖아요. 그럼 그 내란 선동이 뭡니까? 그러니까 윤석열을 지지하는 것은 물론 반대파들을 지금 다 제2, 제3의 내란 세력이라고 주장하고 있잖아요. 보수 우파, 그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사람들, 민주당을 비판하는 사람들을 다 내란 선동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불법 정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카톡으로 민주당 비판하는 내용이라든가 이런 유튜브 온라인 게시물들 다 불법이기 때문에 금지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더 심각한 건 뭐냐면요, 혐오 표현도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포괄적 차별금지 조항 아닙니까? 장애인, 여성 등 인종, 국가, 나이, 장애, 성별, 성적지향 들어갔어요. 종교, 직업, 질병 등을 이유로 특정 집단에 대한 차별을 조장하거나 폭력을 선동하는 내용의 정보는 불법 정보다. 자, 그러면은 동성애는 성경적 죄다라고 얘기하는 거, 성적 지향에 반대되는 거기 때문에 이 성적 지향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혐오하는 거 아니냐, 차별을 조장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불법 정보가 된다는 거예요. 박한수 목사님 설교도 불법 정보이기 때문에 올릴 수 없습니다. 이용희 교수님 강연도 불법 정보이기 때문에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황당무계한 내용들이 다 있어요. 아니, 이걸 온라인 유튜브상에서 다 불법이기 때문에 금지하겠다. 그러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안 만든다 그래요? 다 만들어 놓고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고, 이 거짓말을 그대로 믿고 싶은 대로 믿어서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목사들까지 이재명 지지하고 앉았는 꼴이 그야말로 배도예요. 폐역입니다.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인가 하고 봤더니 조인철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 공무원을 했다 그래요. 저 버밍엄 대학인가 영국에서 박사까지 받아온 사람이라고 돼 있는데 행정고시를 붙은 사람으로 돼 있죠. 근데 특이하게 33살에 행정고시를 붙었다고 돼 있습니다. 그럼 33살까지 뭐 했는지 이게 참 미스테리인 사람이에요. 어쨌든 이 사람이 이런 무지막지한 법을 만들고 있고, 만일 이런 법 통과되면은요, 한국은 시진핑 체제로 가는 겁니다.
베네수엘라 저리 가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세상을 만들겠다고 그리스도인들, 장로들, 권사들, 목사들, 40, 50대 남자들이 환호를 하고 있다니 경악을 금치 못할 일입니다. 카리나라고 해서 요 카리나라는 여자 가수가 E라고 적혀있는 빨간 점퍼를 입고 나와가지고 아, 너 국민의힘 지지하는 거 아니냐, 온라인상에서 도배급으로 비판받았던 사람인데 얼마 전에 아시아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 뭐 이런 상이 있대요. 이런 상 3관왕을 카리나가 소속되어 있는 에스파라는 그룹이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상 받으면서 웃었어요. 웃었더니 또 난리가 난 거예요. 유튜브 댓글로, 인터넷 댓글로 말이죠. 표현의 자유, 웃을 수 있는 자유까지 박탈해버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게 동물농장 아닙니까? 한국을 동물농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법부를 장악을 하고 삼권 분립을 무력화하려는 자들. 하나님, 이게 악인이 아니고 뭡니까? 이게 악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참람케 하는 자들. 저희들은 말씀으로 기도합니다. 시편 9편 5절로 열방을 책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저희 이름을 영영이 도말하셨나이다. 열방을 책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저희 이름을 영영이 도말하셨나이다. 주님은 역사를 경영하십니다. 이 말씀으로 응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영영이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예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단을 행하시리로다. 말씀 믿는 자들이 선포하는 한 하나님은 공의로 세계를 판단하십니다. 정의로 심판하십니다. 15절요. 열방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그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열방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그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열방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파놓은 함정에 빠져 망하게 하옵소서. 쳐놓은 그물에 걸려 무너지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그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하카yon 셀라. 하나님의 기이한 사적, 기사와 이적들이 6월 3일 대통령 선거에 임하게 하옵소서. 선거에서 부정하고 불법을 저지르는 자들, 선관위 행태 보십시오. 이 가증한 자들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빠져 무너지게 하옵소서. 자기들이 쳐놓은 그물에 걸려 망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으로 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